지금부터 이천십구 년도 지방직 구급 한국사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가나 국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것은 이제 초기 국가에 대한 문제인데요. 자, 혼인풍속에 여자 나이가 열 살 되면 서로 혼인을 약속하고 신랑 집에서는 그 여자를 맞이하여 장성하도록 길러 아내를 삼는다. 여자가 성인이 되면 다시 친정으로 돌아오게 한다. 그러니까 여자가 신혼 초기 신랑 집에서 시집살이를 먼저 하는 것이죠. 예, 그리고 일종의 매매혼의 성격이 있죠. 어, 데려올 때, 음, 이제 여자의 친정에서는 돈을 요구한다. 이게 바로 민며느리제가 되겠죠. 예부제, 며느리 부자, 예, 며느리를 미리 맞이한다. 자, 이것은 옥저의 독특한 풍습이고요. 은역이 나오고 영구가 나오고 이것은 부여에 대한 설명이죠. 예. 자, 옥저는 나올 게 뻔해요. 뭐 민며느리제 아니면 가족공동묘, 뭐 둘 중에 하나밖에 없어요. 자, 틀렸죠. 일 번 무천이나 제천 행사가 있었다. 민, 예, 유일하게 초기국가 중 제천 행사가 알려지지 않은 데가 옥저고, 무천은 동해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 다음에 계루부 집단 고씨 진력, 권력을 장악하였다. 태조왕 이후로. 이거는 이제 고구려에 대한 설명이죠. 자, 부여는 뭐 제일 많이 나온 게 사출도죠. 마가, 우가, 저가, 구가의 대부족장들이 각기 자기 구역을 다스렸다. 예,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철이 많이 생성이 되어 낙랑과 외에 수출했다. 이건 삼한중 변한, 나중에 이를 계승한 가야에 해당이 됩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이 번 나시기에 발생한 사건으로 온 것은 백제왕이, 여기서 백제왕은 이제 근초고왕이고 평양성을 공격했다. 이때 왕이, 고구려왕이 이제 출병하여 막다 날아오나서 서거하였다. 바로 고국원왕의 전사죠. 고구려의 최대 위기가 온 것이죠. 삼백칠십일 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왕이 보병과 기병 오만 명을 보내 신라를 구원하겠다. 자, 이것은 광개토 대왕의 바로 신라 원조죠. 경자년, 딱 사백 년이죠. 네. 그러면 요 사이 시기에 올 수 있는 사건은 뭐밖에 없느냐. 고구려를 한정한다면 소수림왕의 내정개혁이 있겠죠. 그것이 뒷받침이 되어서 광개토 대왕의 그러한 대외 정복으로 이어지겠죠. 소수림왕하면 아, 알아둘 것이 무엇이냐. 바로 불율태, 중앙집권 세 가지, 불교, 율령, 태학설립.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평양으로 도읍을 옮기고 한성을 함락하였다. 백제수도 한성 함락하고 한강 전역을 차지한 사람 장수왕이 되겠죠. 관구검이 이끄는 위나라 군대의 침략을 받았다. 이건 이제 동초왕 때인데 고구려의 일 차 최대 위기죠. 삼 세기 중반 정도 되는데, 네. 왕이 직접 말갈병사를 거느리고 요소지방을 공격하였다. 이것은 이제 영양왕 때 이제, 어, 요소지방을 선제 공격을 해서 수문제의 일 차 공격이 있게 되죠. 예.
자, 다음 삼 번 통일신라의 경제 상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통일신라는 눈부시게 그 이전보다 경제가 발전하게 되겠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왕경에 자, 서시전과 남시전 같은 시장이 더 세, 설치게 되겠죠. 예, 감독기구도 생기고, 원래는 이제 통일 전에는 동시전만 있었죠. 어, 지증왕 때. 근데 통일 후에는 인구와 경제력이 늘어나면서 서시, 남시 생기고 그 감독기구인 이제 이런 것이 생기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어아주, 이게 비단 주자죠. 이런 고급 비단을 생산해 당나라에 보냈다. 네, 이것도 맞는 내용입니다. 근데 잘 모르더라도 풀 수는 있어요. 자, 촌락의 토지, 결수, 인구수, 소, 말수 등 이런 것을 에, 신라 장적 또는 이제 민정문서라고 하죠. 예. 서흥원 근처 사회존칭 등 네 개 촌락의 기록이 오늘날 남아있죠. 예, 이거 맞는 내용이죠. 그럼 정답은 사 번인데, 자, 십이법과 아, 이양법의 발달로 광작이 성행했다. 이건 조선 후기에 볼 수 있는 모습이죠. 예. 이양법 자체가 고려 말에 돌아왔기 때문에 통일신라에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다음 서적을 편찬된 시기순으로 발견하는 것은 의학서적의 연대기를 묻는 문제인데요. 자, 의방유치하고 향약 집성방은 세종 때죠. 예, 근데 항상 향약 집성방부터 먼저 외우는 게 좋아요. 이게 일사삼삼 년, 음, 세종 십오 년, 그 다음에 의방유치 이건 일사사오 년, 세종 이십칠 년. 예, 이 두 개는 각각, 어, 세종 때라는 거. 어, 향약집성방은 이제 의약서이고 의방유치는 의학 백과사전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동의보감은 광해군 때 허준이 이제 편찬한 의약서이죠. 예. 그 다음에 향약구급법은 고려 고종 때에 이제 편찬이 된 것으로 알려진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우리의 의약서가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정답은 디귿부터 시작을 하겠네요. 디귿, 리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기역, 니은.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삼국시대 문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선덕여왕 때에 첨성대를 세웠다. 이건 뭐 유명한 일화이죠. 예, 첨성대, 천체관측기구. 그다음에 목탑 양식의 어, 미륵사지 성탑이 건립이 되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것이 어, 미륵사지 석탑인데 형식, 양식은 목탑을 취한 거예요. 예. 설마 뭐 이걸 틀렸다고 하면 안 됩니다. 뭐 목탑 양식인데 미륵사지 석탑이라는 말까지 나왔는데 양식이 그렇다는 것이고 석탑은 석탑인 것이죠. 이건 이제 백제에서 볼 수 있는 것이고 가장 오래된 아, 어, 그런 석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야, 대가야 출신의 우르계의 가야가, 가야금이 신라에 전파되었다. 그렇죠. 진흥왕 때.
대가야가 합병이 되면서. 자, 정답은 사 번이 되겠는데요. 사신도가 그려진 고구려의 평양 근처에 있는 강서대묘는 돌무지 무덤이 아니라 돌무지 무덤은 이런 것이 나오지 않습니다. 네, 이것이 나오려면 널널한 공간이 있어야 되는 굴식 돌반 무덤이 되겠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육 번 다음과 같은 글을 남긴 국왕의 업적에 해당하는 것은, 자, 우리 동방은 옛날부터 중국의 풍속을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자, 그런데 거란은 짐승과 같은 나라로 굉장히 거란에 대한 적개심이 강한 사람, 만부교 사건도 있죠. 예, 거란이 호의적으로 낙타를 보내줬는데 어, 사신을 보내서 이를 어, 다리에 묶어두고 만부교라는 굶어 죽이고 뭐 이러한 적대감을 드러낸 사람 바로 고려 태조죠. 그래서 어, 발해 유민을 후히 대해주고 어, 거란에 대해서 적개심을 가진 사람. 예. 자, 고려 태조의 정책을 에, 펼치는 것인데, 자, 뭐 고려 태조 하면 이제 유명한 것이 호족 통합 정책이 있죠. 거기에 보면은 자기 성을 주는 사성 정책, 그 다음에 여러 유력 호족들과 이제 결혼을 취하는 혼인 정책 맞죠? 또 하나는 이제 기인 제도와 사신간 제도라는 당, 어, 채찍 당근 제도가 있고요. 근데 음, 그러니까 이제 정답은 일단 삼 번이 되겠는데, 과거제 실시는 이거는 광종의 업적이죠. 예, 여기는 맞지만 그래서 틀렸고, 물가 조절을 위해 상평창을 설치하였다. 뭐 공식적인 기록은 이제 성종 때 상평창을 설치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관군 삼십만 원을 조직하여 거란의 침략에 대비했다. 이건 고려 초기인 정종 때 음, 관군을 조직했다는 기록이 나와 있죠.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칠 번 기역에서 리을에 들어갈 인물을 바르게 음, 연결한 것은 신편제종 교장 총록, 이른바 속장경이라고 불리우는 교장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문헌들에 대한 인덱스를 마련한 것이 바로 신편제종 교장 총록인데, 이것은 바로 속장경 간행과 관련되어 있는 대각국사 의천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원의 불교인 임제종을 들여와 어, 전파시킨 사람은 고려 말에 이제 보우라는 사람이 승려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백련사라는 결사체를 만, 만든 사람, 어, 수선사의 쌍방을 이루는, 그리고 법화신앙, 참회하는 법화신앙, 이걸 내세운 사람은 요세가 되겠죠. 그러면 의천, 보우, 요세, 뭐 일단 이것만 봐도 삼 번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모구자 수심결이라는 마음을 닦는 거, 그 선정적인 방법 이런 거 나오면은 거의 다 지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요. 음, 여기서 이제 뭐 좀, 어, 선지에서 좀 설명이 필요한 거. 자, 각후군은 해동고승전이라는 이제 삼국시대 이래로 어, 유명한 고승들의 전기를 썼죠.
그 다음에 이제 숙이라는 사람은 어, 이제 개태사 주체 출신으로서 팔만대장경 제조의 감독자이죠. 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팔 번 다음 정책을 추진한 국왕대에 있었던 사실은 것은 옛날 관가의 노비는 아이를 낳은 지 칠 일 후에 입욕을 하였는데 아이를 두고 입욕하면 어린애에게 해로울 것이라 걱정하여 백 일간 휴가를 더 주게 했다. 그러나 출산에 임박하여 일하다가 몸이 지치며 미처 집에 도착하기 전에 아이를 낳는 경우가 있다. 만약 산기에 임하여 일 개월간의 일을 면제해주면 어떨까? 가정처들이 속인다 할지라도 일 개월까지 넘길 수 있겠는가? 상정소라금 이에 대한 법을 제정하리라. 굉장히 인간적인 왕. 자, 조선시대 때 그런 인간적인 왕 하면 두 사람이 떠오를 겁니다. 애민정책과 관련된 사람 세종이 있고 또 한 사람은 이제 영조가 있는데, 세종이 한 것을 영조가 다시 한번 이제 부활시킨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그런 주로 이제 형률에 관해서 굉장히 인정이 넘치는데, 그래서 정답은 바로 신중히 하도록 사람의 생명을 귀히 여기는 뭐 그런 경우이죠. 사형 판결에는 삼복법 반드시 삼심을 거치도록 하는 그런 것이죠. 자, 아, 이렇게 인간미 넘치는 왕인데 나머지 보면 이제 다른 왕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주자소를 설치하여 개미자를 주한 사람 태종이죠. 그 다음에 국방력 강화를 위해 어, 거진을 중심으로 한 지역방위 대한 체제, 진간체제는 세조가 되겠고, 도평의사사를 개편하여 의정부를 어, 설치한 것은 이것은 뭐 이제 정종에서 이제 뭐 태종, 음, 뭐 천사백 년이기 때문에 뭐 둘이 이제 뭐 교체되는 그 시점에서, 예, 아무튼 뭐 태종이라고 해도 뭐 무방은 해요. 아무튼 어, 의정부 설치 그렇게 되겠고요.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겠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굉장히 인간미 넘치는 애민 정신이 넘치는 왕 세종대왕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영조도 이제 그 뭐 뭐죠, 삼심제라든지 뭐, 뭐 형률에 관해서 뭐 그 뭐 악형을 금지하다든지 이런 것도 자주 나오니까 꼭 같이 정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 번 밑줄 친 그에 대한 설명으로 오는 것은 그는 중국 여행을 마치고 귀국한 다음 국왕에게 황룡사 구축탑을 세울 것을 권했다. 이것은 신라 때 대국통인 자장율사이죠. 왜 율사라 말을 쓰냐면 계율을 중시하는 계율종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고요. 자, 화랑이 지켜야 할 세속을 지었다. 이 사람도 이제 그 중국 유학 출신인데 바로 원광법사가 되겠죠. 예. 화엄사상을 강조했다. 이거는 의상대사가 되겠고, 일심, 화쟁, 원융해통, 불교의 교리대립 극복, 원효대사죠. 다음 십 번. 다음 자료에 나타난 상황과 관련이 있는 것은, 자, 경성에는 종묘사직 공공과 나머지 하나도 남은 것이 없다. 다 불탔다. 대전란이 일어났다.
자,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것이 성혼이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이제 율곡 이이와 동시대 사람으로서 어떤 서인의 어떤 어떤 원천을 이루는 사람이죠. 나중에 이제 성혼계통은 이제 소론으로 이루어진, 아, 계승되어지는데, 자, 그렇다면 뭐겠습니까? 임진왜란이겠죠. 임진왜란 때 불타고 그러니까 다시 이제 흥선대원군 때 재건을 했겠죠. 그래서 정답은 임진왜란이 되겠고요. 뭐 병자호란 같은 경우에는 뭐 도성이 뭐 파괴되고 뭐 그러진 않고, 삼포왜란도 부산 뭐 인근 지역이니까 도성하고 관련이 없고, 이괄의 에, 난도 역시 뭐 이렇게 무슨 국내에서 반란인데 이런 것이 뭐 다 불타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